깜깜이 기간 동안에 이제 유의미하게 변화된 사례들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읍소 전략만 가지고 마음을 돌리기는 좀 어렵죠.
시그널 옵니까? 아, 아, 시그널 옵니다.
옵니다.
아, 시그널 옵니다.
아, 이거 지금 지금 지금.
네, 여의도 정치인들의 속마음을 꿰뚫어보는 안테나 브라더스 박시영 대표님, 윤희웅 센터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네, 방송 삼 사가 이제 의뢰해서 어제까지 조사한 마지막 여론조사를 보면은 오세훈 후보랑 박영선 후보의 격차가
음.
네.
아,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예, 여전히 큽니다.
예, 요거는 어떻게 분석이 될까요?
그렇죠. 이제 뭐 근데 지금 이제 크긴 한데 이 깜깜이 기간 동안에 이제 유의미하게 변화된 사례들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이제 있는 것인데 이천십 년 지방선거 때 사례를 많이 얘기해요. 당시에 이제 지금 후보로 나온 오세훈 후보도 있었고 또 한명숙 후보랑 맞붙었는데 당시에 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격차가 났었는데
음.
아, 오세훈 후보가 앞섰고, 네.
실제 그렇죠. 뚜껑을 열어보니까 앞서긴 했습니다만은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차이밖에 안 났거든요.
음.
아, 많이.
보궐선거는 투표율이 특히 낮습니다.
음.
낮다 보니까 변수가 더 많이 작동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변 가능성이 늘 있는 거죠. 두 가지 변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만약 이변이 생긴다면 하나는 오세훈 후보에게 대형 악재가 터졌을 경우, 이게 첫 번째고요.
음.
두 번째는 전통적으로 민주당을 찍는 분들 중에서 일부가 지금 실망한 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분들이 여론조사에 잘 응답하지 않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투표하지 않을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네.
이들이 마음을 돌려서 투표하게 되는 경우, 그 얘기는 뭔가 이분들의 심금을 울리는 어떤 정서적인 자극이
음.
음.
있어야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어.
두 가지 경우가 만약에 생긴다면 이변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하긴 뭐 민주당에 대한 여론이 워낙 또 좀 안 좋다 보니까 급해서인가요?
네.
어제 이제 이낙연 선대위원장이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음. 네. 읍소 전략은 필요 조건입니다.
예. 예.
그러나 읍소 전략만 가지고 마음을 돌리기는 좀 어렵죠. 충분 조건이 있어야 돼요.
음.
근데 저는 두 가지를 지금 주의 깊게 보는데 옵니다.
자, 시그널 옵니까? 아, 아, 시그널 옵니다. 아, 시그널 옵니다.
아, 이거 지금 지금 지금. 아, 두 개로 해야지, 두 개로.
네네.
예.
아, 옵니다.
네.
첫 번째는 거짓말 논란이 더 커질 것 같다.
음.
음.
어, 저는 어, 계속적으로 좀 어, 거짓말 논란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오늘 KBS 당장 뉴스에 보도됐던 거 뭐냐면 어, 내곡동 땅 관련해서 측량하는 데 있어서 큰 처남이 있었다, 이렇게 계속 주장을 했거든요. 오세훈 후보 측에서는.
네.
그런데 그 큰 처남이 측량 때문에 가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했던 대학원의 행사가 있었습니다.
음.
그걸 낮 한 시 반부터 저녁 때까지 다 참석했다라는 사진이 수십 장이 공개가 됐습니다.
음.
KBS 뉴스에서 밝혔거든요.
네.
그러면 오세훈 후보 측에서 주장한 것이 굉장히 설득력이 좀 떨어집니다.
음.
때문에 거짓말 논란은 갈수록 더 커질 가능성이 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는 오세훈 후보께서 어, 관훈 토론에서 용산 참사와 관련된 발언을 했는데 용산 참사의 음. 본질은 임차인의 폭력적 저항이다. 이렇게 규정을 했어요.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 유족들이 반발했고 용산 참사에 대한 아픔을 경험했던 세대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들. 특히 이제 중도층이나 여성층에서는 어떻게 보면 오세훈 후보한테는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음.
그래서 어, 민주당이 실망한 기권층들이 이낙연 선대위원장의 사과 플러스 아까 거짓말 논란이 실제로 사실일 가능성이 높아진다면, 그리고 하나 이런 용산 참사처럼 발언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다면 오세훈 후보 측에 어, 투표장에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도
네.
어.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민주당 지지층이 결집할 수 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저도 그럼 이낙연 위원장의 마음 시그널 알아볼까요?
또 시그널 갑니까?
아, 시그널.
어, 삐리리.
네네. 있습니다.
이낙연 이제 위원장 같은 경우 대선 주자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번 선거 결과가 본인의 이제 대선 주자로서의 위상 여부에도 상당히 이제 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이겨야 한다라고 하는 이제 절박감 때문에 이제 사과를 일단 한 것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두 번째로는 사실 이제 이낙연 어, 위원장은 대선 주자로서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의 어, 차별화인 것이거든.
네.
지난번에 한번 이제 사면과 관련해서 전직 대통령 사면과 관련해서 한번 시도를 했는데 실패를 한번 한 적이 있었고, 지금 이제 어쨌든 현 정부에 대한 인기가 좀 낮아지다 보니까 이낙연 대표는 어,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본인이 이 정부의 총리까지 했는데 정권에 대한 책임론이 이번 선거처럼 대선 과정에서도 불거지면 본인이 불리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확실하게 좀 차별화를 하고 어, 다른 이제 노선들 또는 다른 방향들을 어, 대중들에게 어필하는 것이 대선 주자로서는 낫겠다라고 하는 판단도 아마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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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으로 이제 정권 심판 여론이 높은 상황이긴 한데 네. 특히 이십, 삼십 대 여론이 국민의힘 쪽으로 기운, 아, 그러니까 예,
오세훈 후보 쪽으로. 네.
네.
국민의힘의 오세훈 후보 쪽으로 기운 배경이 궁금하거든요. 시그널 여기 옵니까 이것도?
네, 한번 삐리릭.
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예전에 제가 어디 가서 이제 이십 대 분석을 하니까 댓글에 이런 게 달렸어요.
네.
이십 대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떠들지 말라고. 이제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럽긴 한데요.
아, 상처받았군요.
네. 예, 어쨌든 이제 지금 최근에 우리 사회에 이제 이슈가 됐던 것들이 공정 이슈, 또 부동산 이슈잖아요. 그러니까 공정 이슈가 이제 불거지게 되면서 이제 이십 대들 또 취업을 준비하는 층들인데 본인들의 이제 취업의 기회가, 공정한 기회가 좀 박탈되는 것에 대해서 어, 상당히 이제 실망감이 높아진 측면이 있고 공분이 이제 커진 측면이 있고, 부동산 이슈도 이제 집값이 이제 올랐잖아요. 그런데 어, 이십 대들 같은 경우는 내가 그럼 나중에 정상적으로 돈을 벌어서 집을 살 기회는 이제 사실상 없어진 거 아닌가라고 하는 또 그런 실망감들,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사실 작용하고 있는 측면이 있겠고, 이번 선거가 치러지게 된 원인이 음.
음. 예.
어쨌든 이제 성문제로 인해서 치러진 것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십, 삼십 대의 절반인 여성들이 또 민감하게 반응한 측면도 있기 때문에 아마 최근에 이제 조사 결과들이 좀 약간 이제 과거와는 다른 양상을 좀 보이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일부는 어, 민주당을 지지했던 이십, 삼십 대가 음.
아.
무당파로 많이 가 있죠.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무당파에서 좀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 쪽이 좀 앞서서 음. 전체 결과가 그렇게 되지만 실제 여론조사 결과하고 투표 결과는 좀 다를 수 있다는 얘기가 무당파는 어, 투표에 적극적이지 않다는 변수가 좀 있습니다.
음. 음.
네.
오늘도 두 분의 날카로운 분석 잘 들었고요. 다음 주에 보궐선거 끝나고 결과도 제대로 된 또 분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희웅, 박시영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Stay heavy and rolling.